반갑습니다. 어느새 2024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벌써 2024년이 끝나간다고 생각하니 잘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고 보니 어떤 분이 했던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사람들은 대부분 1월이 되면 이상주의자가 됐다가 6월이 되면 현실주의자가 되고 12월이 되면 허무주의가 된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떤가요? 이제 12월 마지막 주일인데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그래도 참 감사한 것은 우리의 살아온 삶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동안 뭘 했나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그렇지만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지, 그래서 우리가 살 수 있었지, 이런 생각을 하며 한 해를 또 감사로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감사로 감사로 한 해 한 해를 채워가다 보면 언젠가는 아버지 앞에 설 날이 오겠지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도 그렇게 감사로 채워지는 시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 한 해를 보내며 어떻게 마무리하고 또 어떻게 새로운 한 해로 나아가야 될지 잠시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며 깨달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죽고 싶다고 말하는 너이지만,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마지막 주일에 문득 이게 요나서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한 번도 제가 요나서 말씀을 이 연말쯤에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요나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정확히 따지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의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이후에 북이스라엘에 몇 번의 전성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도 굉장히 화려했던, 힘이 강했던 때가 바로 이 여로보암 2세 때였습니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주변을 통치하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때 니느웨는 앗수르, 그곳의 수도였습니다. 이 앗수르가 훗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하지만 요나가 선지자로 있던 때는 앗수르가 아직 그만한 힘을 가지지 못한 채 이제 막 신생국가로 힘을 가지기 시작하는 때였습니다. 요나를 대체적으로 민족주의자라고 말하거든요. 나라에 대한 생각이 되게 강했던 선지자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그런 요나의 눈에는 이 앗수르 니느웨가 강력한 국가로 성장하는 것이 굉장히 위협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존재가 될 거라는 거죠. 그렇게 느끼고 있는 중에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합니다. 니느웨의 악독이 여호와 앞에 상달되었으니 그들을 향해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그 말씀이 싫었습니다. 그들이, 이 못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당하는 것이 조국 이스라엘에도 좋고 또 악독한 자들은 심판받아 사라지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는 그걸 원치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달아났습니다. 니느웨 반대편으로 멀리 멀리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강권적으로 그를 니느웨로 가게 하셨죠. 어쩔 수 없이 니느웨로 갔습니다. 그래도 그들에게 진심으로 복음을 전할 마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건성건성 회개 메시지를, 그것도 니느웨 전체가 아니라 한 3분의 1쯤 되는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 대대적인 회개 운동이 일어납니다. 요나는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니까요. 그는 언제쯤 니느웨가 여호와의 진노를 받아서 그 진노의 불이 떨어져서 멸망할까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그 성읍이 보이는 언덕에 올라앉았습니다. 근데 너무 덥습니다. 찾아보니까 잎이 넓은 박넝쿨이 보입니다. 그 아래 있으니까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제 니느웨의 불덩이만 떨어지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더니 밤새 벌레가 먹어서 박넝쿨은 시들어버렸고 그늘은 사라지고 햇빛이 너무 강렬하게 쪼여서 죽을 것 같았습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고 불평을 막 쏟아놓습니다.
그거 그 박넝쿨 네가 심은 거 아니잖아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지만 요나에게는 들리지 않습니다. 그저 모든 상황이 불만일 뿐이었습니다. 어느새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돌이켜보면 크게 뭔가 이룬 것 같지도 않고 또 이렇게 한 해가 가버렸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가끔은 조금 진전이 보이는 것도 있었지만 막상 뭐가 됐다라고 내놓기에는 부족하게만 느껴집니다. 한 해 동안 뭘 하며 살았나 하는 아쉬움과 후회가 몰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런 생각도 합니다. 하나님, 뭔가 주시려면 좀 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딱 주시면 좋겠는데 왜 매번 될 듯 될 듯 하다가 멈추시는 건가요? 주실 거 좀 더 화끈하게 주시면 안 될까요? 니느웨를 심판하셔야 이스라엘에 대한 위협도 사라지고 이스라엘도 더 강력한 국가가 될 것 같은데 그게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에게도 다 윈윈일 텐데 왜 그들을 살려주시냐고 그렇게 외치는 요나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마음의 소원만을 하나님께 강요했던 한 해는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문득 드는 것입니다. 내 소원을 안 들어주실 바에는 차라리 죽여달라고 죽여달라고 떼쓰는 이 요나의 모습이 마치 내 소원대로 해주실 거 아니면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내가 내 힘대로 내 뜻대로 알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모습처럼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불평 불만투성이 요나로 하여금 끝끝내 니느웨를 향해 회개 메시지를 전하게 하시죠. 그리고 요나에게도 가르침을 주시고자 박넝쿨로 교훈하기까지 하십니다. 그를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내가, 사랑이 새삼 이 연말에 와닿습니다. 순종 잘하고 믿음 좋은 뜨거운 열정을 가진 그런 사람들도 참 많을 텐데도 고집센 요나까지도 잃고 싶어 하지 않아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우리 한 해도 혹시 하나님을 향한 고집불통의 마음은 없었는지 돌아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드린 것보다 받은 것이 훨씬 많은데 주께서 부어주신 은혜가 우리 삶 곳곳에 배어 있는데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모자란다고, 좀 더 채워달라고 고집부리고 있지는 않았는지, 요나서는 우리가 잘 알지 하는 그런 마음처럼 하나님에 대해서도 나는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며 정작 하나님의 마음에 민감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그 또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해도 사실 돌아보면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요리조리 피하는 우리를 달래고 어르고 이끌어 가시며 지금 이 자리까지 데려오셨습니다. 이 요나서의 이 마지막 장면을 보면서 사실 두려운 마음과 함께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불평하는 요나의 모습은 나오지만 회개했다는 기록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를 설득하시는데 요나의 대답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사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할 때까지만 해도 이 말씀은 제게 감사였습니다. 요나 한 사람을 깨우치기 위해 많은 일들을 하신 하나님, 그러나 마지막까지 회개의 모습을 찾기 힘든 요나, 그러나 그를 끝까지 설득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보였거든요. 사랑하시니까, 포기할 수 없으시니까 그를 사용하시려고 끝까지 설득하고 기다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장이 요나서가 끝날 때까지 계속 기회를 주고 계시더라고요. 그 하나님을 보면서 감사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고집피는 요나를 여전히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계시다는 것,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이 마지막까지 요나의 반응이 나타나지 않음에도 계속해서 끝나지 않고 있다는 것, 그게 제게는 한편으로 감사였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을 보내는 우리이지만 여전히 우리를, 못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에게 내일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며 여전히 나의 대답을 기다리고 계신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이 또한 감사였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아직 하나님께 다 돌아오지 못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완전히 변화되지 못해서 어쩌면 위로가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이 감사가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갑작스러운 항공기 사고 뉴스를 봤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생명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회를 주시는데 어쩌면 이렇게 갑자기 대답할 시간도 대응할 시간도 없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두려움. 그 두려움이 몰려오면서 아, 이 기회가 영원한 것은 아니구나 하는 생각도 같이 들었던 것입니다. 뉴스를 들으며 정말 마음 아프고 안타까움도 몰려오면서 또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살아있음이 지켜주심이 감사이구나 하는 두 가지 생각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기다려주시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 시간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답을 해야 할 차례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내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년의 시간을 주시면 어떻게 살 것인지, 무엇이라고 말씀드릴 것인지, 이 연말이 우리 모두에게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전히 날 기다려주시고 내 대답을 듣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대답을 준비하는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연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더하여서 하나님의 소원의 말씀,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 생각에 갇혀있는 요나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큰 성읍 니느웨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이며 가축도 많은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나는 너처럼 그들을 아끼는데 너도 그들을 나처럼 아끼지 않겠느냐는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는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를 말씀하시는 이 마지막 말씀을 우리도 더 깊이 생각하며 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을 볼 때마다 항상 흥미를 가지게 했던 그 말씀 중 한 부분이 가축도 많이 있다는 말씀, 가축의 생명까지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들, 이것은 신앙 없는 이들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아주 어린 아이로 보기도 합니다. 3, 4세 정도의 아이들, 그 어린 아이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아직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없는 이 12만의 어린 아이들도 있는데 이들을 어찌 기회도 주지 않고 심판할 수 있겠느냐는 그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끝날지 우리 누구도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영원한 생명에 대한 결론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믿는 자는 천국을 갈 것이며 믿지 않는 자는 결코 그 끝이 행복할 수 없다는 것. 그러기에 하나님은 어린 아이들에게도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소식이 들릴 때마다 왜 이런 사고가 일어나야 하냐고 묻고 싶을 때도 또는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에 대해 하나님께 그 모든 결과를 돌려드릴 수 없기에 이 땅에 머무는 동안 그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의 인생과 함께 하기만을 구하게 됩니다. 그것이 연약한 인간의 삶입니다.
그럼에도 하루하루에 빠져 살다 보면 그 사실을 자주 잊곤 합니다. 그래서 이 한 해의 끝이 있다는 것이 또한 감사이기도 합니다. 흘러가는 시간을 따라 그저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연속된 날의 계속이고 그렇게 늙어가는 것이지만, 이렇게 시와 절기를 따라서 한 번씩 마침표를 찍고 다시 시작을 맞이함으로 이 땅에서의 우리 인생도 끝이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신없이 하루하루 살다 그냥 끝나버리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날들도 언젠가는 끝내야 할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또 다른 삶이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도 또 사랑하는 우리 가족에게도 이웃에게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해돋이로 한 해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 한 해를 돌아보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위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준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서며 새로운 시작을 기다리는 이 연말이 될 수 있기를, 그렇게 여전히 하나님을 만나야 될 이들에게 또 다른 시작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그 속에 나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모습이 되기를 소망하는지, 우리 시간 지나온 시간들을 잠시 돌아보며 감사와 회개의 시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2024년이 저물어 갑니다. 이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때로 내 뜻대로 되지 않음에 원망의 순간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기다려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로 다 표현 못할 은혜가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언제 어떻게 이 땅을 떠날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우리의 끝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그때 감사하며 아버지 앞에 가기를 소망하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고집불통 니느웨라도 불쌍히 여겨주시며 투덜대기 바쁜 요나라도 사랑하시며 사용하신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에게서도 끊지 말아 주시옵소서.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유가족들을 위로하시며 하나님, 그들도 언젠가 믿음의 소망으로 만날 날을 가지며 위로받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붙드심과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